안녕하세요, 왕교수입니다. 여수여성인력개발센터 이십오 년도 가을학기 프로그램에 여수 최초로, 아마 전국에서 거의 최초일 것 같은데 이건 확인 못했고요. 펀드투자 권유 대행 과정이, 자격증 과정이 개강이 됩니다. 이 자격증을 취득하시면 금융권 취업, 특히 증권사에서 프리랜서로 일할 수가 있습니다. 저도 현재 활동하고 있고요. 내용은 시월 십삼일부터 십이월 십일까지, 그 다음 주가 시험입니다. 그래서 시험 대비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험까지 합격시켜 드리겠습니다. 합격. 어, 수업만 빠지지 않으시면 누구나, 누구나 과거에 제 증권사에 근무하면서 또는 투자권유 대행인 현재 활동을 하면서 전국의 특성화 고등학교의 금융자격증반을 많이 운영했습니다. 뭐 가까운 여수에서는 여수정보고, 여수 진성여고에서도 강의를 했었죠. 정보고와 진성여고에서 강의를 하면서 합격해서 금융권 취업, 그래서 혹시 프랭카드 걸려있는 거 보신다면 저하고 관련되어 있는 학생들이었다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십 년, 십구 년까지인가 아마 강의를 했었고요. 다른 지역에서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 자격증을 취득해서 금융권에, 특히 증권사에서 일을 하고 싶은 제이의 은퇴 이후에 또 경력 단절 이런 분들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자격증을 취득하시면 증권사에 쉽게 해서 등록, 뭐 코드라 그러는데 등록을 하시게 되면 수수료가 발생하고요. 등록 과정에서 소정의 교육비를 지원해주는 그런 증권사도 있습니다. 좀 더 알아볼까요? 펀드 투자 권유 대행인 여수인력개발센터 이십오 년 가을학기 최초로 개강합니다. 펀드 투자 권유 대행인이고요. 그다음에 증권 투자 권유 대행인도 있습니다. 이 펀드를 취득하시고 향후에 증권까지 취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펀드와 증권 시험 문제는 겹칩니다. 한 육십 문제가 겹치고요. 백 문항 시험인데 백 문항에서 육십 점 맞으면 되겠습니다. 사지선다형이고요. 그러니까 공인중개사보다 훨씬 쉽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혹시 보험설계사 시험을 준비하신 분들은 보험설계사보다는 조금 더 어렵다. 그래서 이 과정만 잘 이게 출석하시면 합격하신 데는 지장 없겠습니다. 그래서 프리랜서로 활동할 수 있고요. 그래서 자격증 취득 후에 프리랜서로 증권사, 보험사 등록 후 영업을 하시는데, 다음 증권사에 주로 하고 있습니다. 미래에셋, 여수에 있죠. 미래에셋, 삼성증권, 한국투자증권, 케이비증권, 기타 등등 하는데, 가장 활성화되어 있는 곳은 아무래도 삼성증권이겠죠. 저도 삼성증권에 지금 투자 권유 대행인으로 십팔 년 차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천칠 년도에 등록해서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처음 하신 분들은 뭐 두려우실 텐데 수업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수업만 잘 나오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증권사 코드고요. 두 달 정도 공부해서 평생 직업 하나 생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교육과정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자격증명 펀드투자권유대행인 자격증 과정이고요. 강사는 제가 합니다. 왕 교수가 직접 하는 강의가 되겠습니다. 장소는 여수 여성인력개발센터, 문의전화 전화하시면 되겠고요. 선착순 마감입니다. 이게 뭐 지원도 있더라고요. 뭐 국비 지원 같은 게 있기 때문에 마감하면 되겠, 못하니까 빨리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펀드 투자 대행인 자격증이 어떤 자격증인가요? 생소하시죠? 투자자에게 금융상품, 펀드입니다. 펀드를 권유할 수 있는 법적 자격증입니다. 그래서 금융투자협회에서 운영을 하고요. 이 자격증이 없으면 펀드를 권유할 수 없습니다. 금융권에 취업을 하시더라도 이 자격증을 투자 자문 인력이고요. 뭐 요즘 같습니다. 시험 문제가. 그래서 이 자격증은 반드시 필요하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금융권 취업에 꿈이 드신 분들, 또 뭐 금융을 좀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필요하시겠죠. 그리고 정규직이 아닌 프리랜서이기 때문에 재택, 또 이렇게 직접 지점 방문 둘 다 가능합니다. 출퇴근이 없습니다. 출퇴근하진 않고요. 어디에 등록할 수 있나요? 저희하고 했던 분들은 과거에 삼성증권, 제가 삼성증권 있다 보니까 삼성증권에 많이 하셨고요. 미래에셋, 요새는 삼성증권 지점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제가 미래에셋 증권에 문의하시라 그러고 있고요. 한국투자증권도 여수에 있고요. 엔에이치증권도 여수에 있죠. 신한금융투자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증권도 있고요. 보험사 이런 쪽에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증권사에 등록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지금 현재 명함이고요. 삼성증권에서 투자권유 대행인 이천칠 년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이천칠 년부터 지금까지 꾸준하게 실적, 보험사하고 좀 다르죠. 실적 구조가. 매월 실적을 하는 실적에 대한 스트레스는 없습니다. 실적에 대한 스트레스가 없으니까 일은 스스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없는 대신에, 스트레스가 없는 대신에 일은 각자 알아서 하는, 완전히 프리랜서입니다. 그래서 소득이 발생하는 소득, 혹시 기회가 되면 이건 비공개 자료이기 때문에 공개는 할 수 없는데, 삼성증권에서 현재 투자 권유 대행인 활동하신 분 중에 매월 뭐 삼천만 원 이상 소득이 발생하신 분도 있고요. 또 이 태, 퇴직연금 모집인도 있습니다. 그래서 퇴직연금 모집인에서도 뭐 월 천 이상 버신 분들 많습니다. 궁금하시면 직접 내방하시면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공개는 할 수 없고요. 저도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자격증만 따는 게 아니라 실제로 돈 버는 길까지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수에서는 사실상 저 혼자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에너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이 자격증을 취득하셔서 저와 함께 하시면 서로 의지되고, 그런 속담 있잖아요. 혼자 가면 빨리 갈 수는 있는데 함께 가면 멀리 갈 수 있다는 아프리카 속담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경우 같습니다. 저 혼자 하다 보니까 주변에 투자권유 대행인이 안 계세요. 특히나 여수에는 없습니다. 광주에서는 지금도 모임을 하거든요. 회사에서 주최를 해주고, 서울에서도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는데 뭐 여수에는 거의 없습니다. 좀 외롭고요, 일하는데. 그래서 이런 분께 추천드립니다. 은퇴 후 제이의 직업을, 직업을 준비하신 분, 아이들 다 키우고 경제활동 복귀를 고민하신 분, 투자를 배워서 내 돈도 지키고 남의 관리도 돈도 돈 벌어주고 싶으신 분, 여수, 순천, 광양 등에서 혹시 시간을 유연하게 일하고 싶은 분, 등록 시 참고사항이라고 있는데요. 별거 없습니다. 그냥 시험 대비뿐 아니라 제가 실전 금융기관 등록 영업 영무까지, 제가 십팔 년 차잖아요. 십팔 년 차 투자 권유 대행인이 대한민국에 최초로 생기는 시작점부터 시작했습니다. 제가 바로 그때부터 시작했죠. 지금까지 잘한 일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투자 권유 대행인을 지금까지 하고 있다는. 수강 신청은 이쪽으로 하시면 되겠고, 여수 인력, 인력개발센터입니다. 아무튼 이게 선착순 마감이 될 수 있습니다. 열기가 어쩐지 뭐 광주나 서울에서 했다면 이거 선착순 마감일 텐데 여수는 생소합니다. 그래서 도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